아침에 되게 뻐근하지 않나요?
저는 아주 좋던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요가 파이어인데요.
아, 상하체가 분리가 되나요?
예, 전 지렁이처럼 기어서 화장실 갑니다. 두 남자의 토론.
두남론.
예, 오늘의 주제.
아침 운동 대 저녁 운동 무엇이 더 나은가? 어떤 게 더 낫다고 생각하세요?
무조건 아침 운동이죠.
무조건 저녁 운동입니다.
저녁 운동은 파괴적입니다. 아침 운동이 훨씬 인간의 이 보디 리듬에 맞습니다.
왜 그런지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
제가 이게 웬만하면 이게 토론은 저 과학적으로 접근하는 사람입니다. 이 과학적으로 봤을 때 이 코티솔 수치가 <laughs> 아침에 원래 좀 높게 형성이 됩니다.
뭐 코티솔 담배 있는 건가요? 뭔가요?
이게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어쨌든 이 새로운 환경에 확 내가 몸을 적응시켜야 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내가 이 몸에서 끌어다 쓸 수 있는 에너지량이 아침에 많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그냥 패턴입니다. 보통 아침에 이렇게 멍하고 이렇게 처져 있을 때 아침 운동을 딱 하시면은 벌써 아침부터 아주 막 fresh하고 각성돼가지고 옆에서 이렇게 땀 흘리면서 뛰고 있는 매력적이신 할머니 옆에서 내가 이렇게 뛰면서 아침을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직장에 가면은 피곤하다, 힘들다, 이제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회사 딱 가가지고 프로틴 한 대 딱 빨아주고, 아, 오늘 손대리 운동했어? 그러면 예, 오늘 가슴 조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또 이제 아, 이 친구 아침부터 운동하는 친구네. 회사에서 이미지도 좋아집니다.
근데 사실 방금 전에 굉장한 패배 요인을 하나 언급을 해주신 게 있는데요.
<laughs>
바로 할머니 키워드입니다. <laughs> 우리가 헬스장에 가는 이유, 운동하러 가는 거 당연하죠. 근데 이제 여자, 이쁜 여자, 멋진 남자, 사실 이들을 보러 가는 게 주 목적은 아니지만 굉장한 동기부여 요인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예. 네. 주 목적인 것 같은데요.
멋진 남자들 봐도 자극을 받아서 내가 쟤 이겨버리고야 만다, 나도 언젠가 저런 몸이 되고야 말겠다, 그런 의지가 됩니다.
아, 그건 맞죠.
근데 아침 6시, 6시 반 이제 아침 운동하러 가잖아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계세요. 옆에서 러닝머신 하셨죠. 방금 굉장히 빨리 뛰신 겁니다. 옆에 계신 분들 3에서 4로 걷습니다. <laughs> 근데 거기서 혼자만 달리신다. 시끄럽다고 옆에서 툭툭 칩니다. 그렇게 뛰면 안 돼. 사람들 너무 시끄러워서 안 돼. 그럼 이제 속도를 낮추셔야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억지를 넘어서 약간 어거지, 어거지어, 어거지스트 거의 최상급 수준이고요. 실제로 아침에 운동하는 게 뭐가 좋냐면 오히려 사람이 적어요. 적기 때문에 집중이 잘 됩니다. 최배달 모르세요? 최배달? 바람의 파이터? 최배달이 무슨 뭐 사람 많은 클럽 홍대 입구 뭐 한가운데서 수련합니까? 아무도 없는데 가가지고 폭포에서 물 쳐맞으면서 하는 겁니다. 근데 주변에 무슨 레깅스 입은 예쁜 언니가 계신 것도 아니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난 오히려 내 운동이 집중이 되는 거예요. 나를 이렇게 시선을 앗아가는 distraction들이 없으니까 집중도 개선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사람이 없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아침에 왜 사람이 없을까요? 아침 운동이 효율적이지 않기 때문에. 사람은 굉장히 똑똑한 동물입니다. 아주 과학적인 동물이고요.
<laughs> 세상에 모든 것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뭐 9 to 6? 그게 가장 효율적이기 때문에 만들어진 체계고요. 하루에 세 끼 먹는다. 이것도 이미 다 과학적으로 조상님들이 만들어낸 패턴입니다. 운동 왜 저녁에 많으냐? 사람들이 똑똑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굳어진 관행입니다.
완벽하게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대체로 틀렸다라고 말씀하고 싶습니다. 왠지 아세요?
음,
9 to 6로 사는 사람 중에 부자 없습니다. 우리가 운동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더 건강해지려고, 더 멋있어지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남들보다 나아져야 되고 남들이 하지 않는 걸 더 해야만 하는 겁니다. 그럴 때 내가 오늘은 예를 들어서 오늘 월수금은 가슴을 하고 화목토는 뭐 하체를 한다라고 했을 때, 아, 나 오늘 가슴 해야 돼요. 벤치프레스 해야 돼. 근데 저녁에 가면요, rack 다 차 있어요. 체스트 프레스 하려고 하는데 웬 아주머니께서 그거 가지고 스트레칭하고 계신다 이 말이에요. 근데 아침에 가면 사람이 없잖아요. 조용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막 벤치프레스로 하체 운동도 가능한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음.
이 쾌적한 환경에서.
방금 전에 쾌적이라는 키워드를 또 말씀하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한마디를 해보겠습니다.
예.
보통 하루에 샤워 몇 번 하시나요?
뭐 두 번 하죠.
두 번 하시나요? 언제 언제 하시나요?
일어나서 한 번, 퇴근하고 한 번이요.
그럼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운동하고 나서 한 번, 퇴근하고서 또 한 번 하시는 건가요?
아, 운동을 하게 되면은 세 번을 하겠죠.
저녁에 운동을 하잖아요. 샤워를 당연하게 하게 되잖아요.
예.
그건 집에 와서 또 안 씻어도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아침에 운동을 한다? 아침에 운동하고 씻어야 되죠? 집에 돌아와서 또 한 번 씻어야 되죠?
횟수는 똑같잖아요.
두 번 씻어야 되잖아요. 저 아침에 안 씻거든요.
아침에 머리 안 감으세요?
제가 말한 건 샤워입니다.
저는 머리 감을 때 무조건 샤워를 같이 하기 때문에 일체형입니다.
아, 그 오리 네.
몸에 털 나시잖아요. 저는 그 샤워가 아니라 샴푸예요. 몸 씻는 게.
아, 그럼 머리도 바디 샴푸로 씻으시나요?
아, 예. 저는 다 통일됐습니다. 일체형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저녁에 운동을 하게 되면은 덜 씻을 수 있다.
예. 덜 씻을 수 있으면 오히려 더러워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이제 두 번 씻으면은 저는 이제 결벽증으로 취급을 하거든요.
<laughs> 뭐 덜 씻을 수 있다. 씻는 걸 정말 싫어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주 매력적인 제안일 수 있겠습니다.
네.
하지만 중요한 건 우리가 덜 씻으려고 운동하는 건 아니잖아요. 운동을 한다는 목적 자체가 내가 더 몸을 가꾸기 위해서 하는 건데, 아니 그거 아세요? 새해가 됐을 때 다들 새해 다짐하잖아요.
네. 그쵸.
예.
작심삼일.
작심삼일 하잖아요. 아니 진짜 놀란 게 1월 1일부터 한 5일까지만 헬스장이 바글바글하고요.
네네. 음.
6일부터 한산해지더라고요. 아, 저는 몰카 찍는 줄 알았어요.
아. 트루먼 쇼 아니에요?
그 정도예요. 지금 거의 사람이 없거든요.
네.
근데 그만큼 내가 어떤 운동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기가 어렵다는 거고.
음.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저녁 운동하고 아침 운동 중에 내가 무얼 더 유지할 수 있는가, 지속하기에 더 용이한 게 뭔가 따져봤을 때는 아침 운동이 더 지속하기가 좋다는 겁니다.
왜 그런가요?
일단 잘 보세요. 저녁에 간다는 것 자체가 내가 일을 하고 있다는 걸 상정하는 거잖아요. 내가 하루 종일 일했어요.
네.
그럼 점심 몇 시에 먹어요?
12시에 1시에 먹겠죠. 그리고 퇴근 6시에 했어요.
네.
그리고 헬스장 가니까 7시예요.
네.
그럼 벌써 공복 시간이 7시간인데 얼마나 배가 고프겠어요.
네.
이때 내가 고강도 헬스를 해야 된다 생각만 해도 가기가 싫어진다는 거예요. 너무 막 하루 종일 지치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고. 근데 아침에는 있잖아요. 내가 일어나서 에너지 레벨이 가장 순수할 때야. 내가 뭘 쓰질 않았어. 이때 가가지고 운동으로 에너지를 쫙 빨아줘야 운동이 계속 더 유지되기가 좋다는 거죠.
그러면 그 지속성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반론을 하자면, 아침에 일어났어요. 너무 피곤하고 졸린데 억지로 알람 두세 개 틀어놓고선 결국에 일어났어요. 그래서 옷 주섬주섬 입고 이제 출발합니다. 근데 바깥에 눈이 쌓여 있고 너무 추워요. 영하 막 5도 10도 이래요. 막 요즘 독감도 유행하고 하는 그 헬스장까지 가는 그 거리 얼마나 현타가 오는지 아십니까?
그럼 출근 안 합니까? 출근하려면 어차피 집 밖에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지적을 하고 싶었습니다. 출근을 하려면은 보통 9시잖아요.
예.
그러면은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운동을 한다라는 거는 6시, 6시 반에 일어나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만나게 되는 건데요.
<laughs> 네.
그게 더 힘든 겁니다. 지속 가능성이. 왜냐면 운동이란 것도 의지를 소모하지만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까지도 의지를 한 번 더 소모해야 되는 그런 작업이란 말이죠.
예. 예. 근데 생각해 보잖아요. 자고 일어나는 건 습관의 문제이기 때문에 자고 일어나는 거는 일주일이면 적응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퇴근을 하고 이제 집에 들어가는 길을 자연스럽게 들려서 하면은 아, 뭔가 내가 의지력에 소모된다기보다는 아, 이제 마무리하고 그냥 여기서 씻으러 간다. 근데 씻으러 가는 게 운동을 좀 곁들인 이런 식으로 가서 부담 없이 운동하고 샤워도 한 번 할 수 있고 이게 다 이어지거든요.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완전 무슨 고립된 찐따가 아니고서야 어쩌다가 뭐 회식도 있는 거고 애인이 만나자고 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변수들이 있고요. 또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책상을 시켰어요. 책상 주문하면 집에서 조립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집에 또 빨리 가야 되고, 의진 씨가 지금 뭐 대표님이시니까 업무를 편하게 하신지 모르겠는데 대부분의 직장인들은 막 욕먹으면서 일한단 말이에요. 정신적으로 굉장히 피폐해요. 이런 상황에서 내가 집을 가는데 설령 내 대문 앞에 헬스장이 있어도 안 가는 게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쁜 여자, 멋진 남자들이 필요한 거고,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뛰는데 갑자기 옆에서 할머니가 툭툭 치시면서 너무 빠르다.
저녁 운동이 안 좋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 거기에 또 이제 몸 좋고 이런 사람들은요 운동을 또 오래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갈등이 생깁니다. 아, 이거 나 좀 지금 빨리 해야 되는데 도대체 이 새끼 몇 세트를 하는 거야? 막 10세트를 해도 안 끝나고 혼자 계속 하니까, 아 저기요 혹시 언제, 아 좀 기다리세요. 이러다 보면 서로 얼굴 붉히고 띠꺼워서 싸우게 되고 맞짱 뜨고 경찰서 가고 이러는 거예요. 근데 아침에 가보잖아요. 쾌적합니다. 랙이 비어있어. 나 그냥 맨발로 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오히려 비어있게 되잖아요.
예.
앉아서 웹소설 보게 됩니다. 웹툰 보고.
아, 그거는 뭐,
앉아서 커뮤니티 하게 돼. 이게 근데 오히려 사람들이 있으면 아, 저 사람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내가 빠르게 고립시켜가지고 세트 해치우고 넘겨줘야겠다. 막 쉬는 시간 없이 더 이제 거의 뭐 크로스핏 느낌으로 운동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혼자 있다?
네.
그 1세트하고 핸드폰 한 20분 하다가 1세트하고 한 20분 또 이렇게 들어주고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아, 이거 약간 자가당착의 오류에 빠지신 것 같은데 저녁은요 제한이 없어요. 내가 집 더 늦게까지 운동을 해도 되니까 오히려 긴장감이 떨어지는데 아침 운동은 내가 빨리 끝내고 출근을 해야 됩니다. 아침에는 막 빨리 안 그러면 지각을 하니까 오히려 더 완전히 인텐시브하게 운동하기에는 아침 운동이 최적입니다.
지금 자가당착에 빠지셨는데요.
<laughs>
<laughs> 오히려 시간이 없다?
네.
그러면 내가 목표했던 것보다 덜 하게 됩니다. 제가 아침에 하게 되면은 항상 이제 달리기 하고 근력 운동도 같이 하려고 하는데 하다가 시간이 애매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근력 운동을 줄여요. 그러니까 제가 그 짧은 시간 동안 더 이렇게 몰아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정도 하고 이제 씻으러 가자. 이제 아침 사람들 너무 많이 몰리고 지금 안 타면 나 서서 가야 돼.
네.
앉아서 못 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서둘러 가지고 막 바로 씻으라고. 오늘 또 샤워 2번 해야 되고.
공감합니다. 사실 그렇긴 한데 애초에 운동을 할 때 우리가 또 운동만 하지 않잖아요. 식단도 같이 해야 되는 겁니다.
아주 중요하죠.
근데 저녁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녁 시간에 갔어요. 집에 오면 9시예요. 그럼 그때 또 먹는다? 너무 배가 고플 거 아니에요. 막 운동도 하고 벌써 공복가 9시간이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때 샐러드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그냥 바로 그냥 교촌치킨 시켜가지고 햇반 2개 돌려가지고 저 유튜브 틀어놓고 스타크래프트 김성현 그 리버 드랍으로 <laughs> 리버 대박 내고 그냥 마인 대박 내는 거 보면서 먹다 보면은 어느새 11시인 거고 그렇게 쿰척쿰척으로 가는 거예요.
또 자가당착에 빠지셨는데요. <laughs> 방금 야식 말씀하셨죠?
예.
그렇게 해서 밤에 열심히 운동했으니까 야식 때문에 오히려 더 망가진다. 아침 운동한다? 그럼 그분들이 야식 안 먹을 것 같습니까? 아침에 운동 열심히 했기 때문에 점심을 폭식하게 되고 이제 또 저녁에 가잖아요. 저녁 먹고 또 야식 또 먹습니다.
내가 그 식사를 폭식하는 이유는 그 전에 너무 오랫동안 공복이었기 때문에 그러는 거고, 얘는 아침에 운동을 하니까 저녁 시간에는 집에 빨리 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저녁을 너무 폭식하지 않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위해서는 또 일찍 자야 되고, 일찍 자니까 야식을 먹을 기회가 사라지고 이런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 운동을 하는 것도 저는 이미지 메이킹의 일환도 된다고 생각해요. 오운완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오늘의 운동은
완전히 망했다 가 아니고 오늘 운동 완료예요. 헬스장 나올 때 자기 몸 사진 한번 찍어가지고 인스타에다가 쳐발라야 돼요. 그럼으로써 나 이렇게 관리하는 사람이다. 근데 나 이렇게 멋져지는 내 몸 더 궁금하지 않아 하는 섹스 어필도 되는 거고요. 근데 내가 그런 사진을 밤 9시, 10시에 올리는 사람하고 아침에 올리는 사람하고는 보이는 이미지 메이킹 수준이 달라요. 저녁에 한다? 아, 나도 저녁에는 헬스장 가봤어. 몇 번. 꾸준히 안 가서 그렇지. 근데 아침에 간다? 이 새끼 진짜 대단한 새끼네. 그러면 얼굴이 좀 못생겨도 다시 보여요. 이렇게 성실한 남자면 어쩌면 나 이 남자랑 결혼하고 싶어질지도?
와, 진짜 관종이다. 아침부터 이렇게 올려?
<laughs>
그러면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예.
아침에 일어났을 때 막 스트레칭 같은 거 해보셨잖아요.
네.
아침에 되게 뻐근하지 않나요?
저는 아주 좋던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요가 파이어인데요.
상하체가 분리가 되나요?
예, 전 지렁이처럼 기어서 화장실 갑니다.
이제 하루 활동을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체온이 높아지고 그리고 활동하게 되면서 몸이 좀 유연하게 풀리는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보통 유연성 같은 거 테스트 할 때도 아침보다 저녁이 훨씬 더 유연해지고 그런 게 있거든요.
예.
그래서 운동을 할 때도 이제 저녁에 하는 게 그래서 몸이 더 안 다칠 수 있다.
근데 이제 그게 문제가 뭐냐면은 안 가잖아요. 저녁 운동이 좋으면 뭐예요? 안 가는데 피곤하고 배고픈데 이미 배가 고픈 허기를 느끼는 순간 몸이 아무리 풀어져도 가서 무거운 거 못 들어요. 몸이 쓸 수 있는 애초에 이 그 에너지가 이미 고갈된 상태인데 예, 뭔가 이렇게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는 이 배고픔을 잘 못 느끼잖아요.
음, 네.
아침에 딱 직후에는 그때 운동을 딱 쳐주고 빠져야 되는데 얘가 저녁 때 되면은 막 벌써 배가 고파가지고 아 집에 가가지고 뭐 먹어야겠다. 근데 맛없는 거 먹어야 돼. 벌써 거기서부터 짜증나.
음,
짜증나가지고 내가 오늘은 원래 이거 벤치프레스를 80을 들어야 되는데 배가 고프니까 딱 첫 세트 하고 나서부터는 그냥 바로 무게 내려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보기엔 똔똔이다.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요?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제가 주장하고 싶은 건 그겁니다.
네.
이 아침 운동 이미지 메이킹에 좋고 리듬에 좋고 꾸준히 가기 좋고 다 좋은데 가장 좋은 건 시간 활용이다.
음,
왜냐하면 저녁 운동하는 사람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그 시간 쓰는 사람은 없어요. 아침 운동을 하는 사람은 저녁 시간이 어쨌든 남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뭐 퇴근하고 부업을 한다, 사업을 한다, 연애를 한다, 뭐든 가능한데 내가 저녁 운동을 하잖아요. 제 퇴근 후의 시간은 9시 반부터 시작입니다.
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불리한 점이 있다는 점 참작 부탁드리면서 투표, 예, 아침 운동이 좋다. 비록 난 못하지만
일찍 일어나는 새가 일찍 자야 되거든요.
<laughs> 예.
그래서 시간 활용은 오히려 똔똔이다.
아, 아침을 활용하면 된다?
예, 반대로 그러면은 아침을 활용할 수 있다. 그 시간에 일어나서 아침에 이제 창작 활동하고 일기 쓰고 글 쓰고 에세이 쓰고 시 쓰고 콘텐츠 브이로그 찍고 아침 일찍 일어나기 뭐 이제 dream walk, miracle morning 이런 것도 프로젝트도 참여하고 아침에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운동의 시간을 할애해가지고 저녁에도 할 수 있는 걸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좋습니다. 구독자들의 선택을 한번 받아보시죠.
<laughs> 예, 그래서 이 저녁 운동이 더 나은지 아침 운동이 더 나은지 저녁 운동에 투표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좋습니다.